혜미야, 타이머 좀 눌러줘. 어, 시작하면 십오 분. 같이 내려와. 역습. 마무리해도 돼, 좋아. 바로 내려와. 가운데까지 내려와, 가운데까지. 급하게 라인 올릴 필요 없어. 가운데서 풀어. 됐어. 오케이. 코너. 반대. 반대 봐. 반대. 그치, 잘 봤어. 버려, 버려. 시간 끌어.
자, 여유롭게.
눌러, 눌러. 그렇지. 때려. 나이스. 아, 좋아, 좋아.
Nice.
Good shot, good shot.
천천히 천천히.
하나 들어가. 들어가. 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. 여기 공간 벌어질 때 들어가, 두 명. 가운데 눌러, 지금. 눌러. 눌러. 눌러.
그렇지, 사이드.
처리해. 오케이. 아, 오케이. 내려가. 재한이 가운데 있어. 여기 못, 못 내려오게. 너 올라가 있어. 올라가, 그냥. 오프사이드 없으니까 너 올라가. 바로 길고. 던져. 마무리해. 마무리해. 세컨, 세컨. 좋아, 문성이. 마무리만 해, 마무리만. 맞춰. 수비 없어, 수비.
슛, 슛 주지 마, 슛 주지 마. 붙어. 붙어, 두 명 붙어. 오케이. 다 내려. 가운데서 해. 지금은 가운데서 올라갈 필요 없어. 가운데서 올라올 거야. 기다려. 급할 필요 없어. 가운데 두 명 사이밖에 없어 이제. 오케이. 야, 빨리 내려와. 하나 더 내려와. 하나 더. 아, 우리 거. 한 명 돌아. 한 명 지금 돌아. 웬만하면 가운데 거쳐. 동민이 거쳐. 바로 거쳐. 바로. 아, 좋아 좋아 좋아. 재한이 거기 그대로 있어. 수비 못 내려오게. 됐어. 오케이, 좋아. 한 번에 가도 돼. 붙여줘. 됐어. 같이 붙여 이제. 수비 하나 더. 평화버. 오케이. 파울 아니야. 아, 나이스 나이스. 지금 이거 맞고 가. 바짝 바짝 붙어. 오케이. 바짝 붙어. 나이스.
그렇지.
아, 좋았다. 바로 내려. 지금 가운데까지 내려. 이재한까지 다 내려. 앞에서 하지 마. 앞에서 하지 마. 내려. 내려. 가운데 올 거야. 어차피 기다려. 오케이. 이러면 못 올라와. 라인만 바짝. 바짝. 더 바짝. 사이드 하나 벌려. 지금 뺏으면 돼. 역습.
자, 자, 다시 한번 안내, 안내 드립니다.
그렇지. 오케이.
마세라티 차량 공구조 공이삼공 차주분은 지금 차량 이동을 부탁드립니다.
롱. 롱. 아, 잘 봤다. 하나 더 들어가 안으로.
마세라티 차량 공구조 공이삼공 차량
나이스.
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 뛰어.
바꿔 바꿔. 바로바로 바꿔. 바로바로. 힘들 땐.
그럼 너 가운데로 올라. 성우 가운데로 가. 나랑 성우, 나랑 성우로 와.
힘든 사이선 바로바로 바꿔.
앞에 올라갈 필요 없어. 기다려. 하나 올려 지금. 됐어. 가자. 가 돌아가.
Nice nice. Nice nice. 잘 걸었어 잘 걸었어.
가운데 사이 쳐.
압박 압박.
아이고.
다 내려, 다 내려. 다 내려. 가운데서 올 거야, 올 거야. 기다려. 기다려. 어차피 올 거야. 기다려. 아니야, 됐어.
나이스 게임.
올려 지금 바짝.
아니 이거 너무 웃겨. 와 진짜.
아이고 괜찮아 괜찮아.
나이스. 형님.
잘해 잘해.
저 심판님 교체할게요.
아, 좋은 거.
형 가운데. 선 넘지 말고. 어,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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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아 시간도 시간도 끄는 것도 전략이야.
준비해라.
네.
바로 바로.
이 대 이 대 이 대. 삼 대 일이야, 삼 대 일. 어, 왼쪽.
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 Nice nice. 걸려주고 걸려주고. 아, nice. Nice!
들어가자. 나오자마자 또 들어가.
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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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.
버텨 버텨 버텨. 거의 다 끝났어.
반대 반대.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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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몇 분 남았어요? 혜미야 몇 분 남았어요? 지금 오 분 남았네. 오케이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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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막아 막아 막기만 막기만 해. 안돼.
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 반대 반대 반대.
자, 화이팅 화이팅!
사이드 가면 사이드 가면 잡아줘야지. 재현아, 좋아. 좋아.
몇 분 됐어?
이제 사 분 남았어, 사 분.
지금 세 명 같이 바로 던져! 붙여!
이게 한순간에 방심이 두 골 먹은 거야, 지금.
성호야!
숨이 안 튀었어.
형, 형, 형!
천천히, 천천히.
시간 없어, 압박자!
붙어, 붙어!
이제 나와! 이제 나와. 정민 씨 올라가고.
재현아, 재현아. 네. 얼마 안 남았는데?
잘했어, 잘했어.
아, 숨이 안 튀어.
앞에!
그렇지, 잘 봤다.
해결!
아깝다.
Good shot, good shot.
하나만 하자. 인사하고 와, 인사.
인사, 인사.
주장 한 장 저거 왜 준 거야?